안녕하세요 여러분, 뷰드름 유튜버 인씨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도 핫한 신상 쿠션 3가지를 1일 1 리뷰를 해볼 거예요. 오늘도 가까이에서 발림과 피부 표현, 모공 커버 등을 자세하게 보여드리고 지속력 마스크 테스트 8시간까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청이 많았던 8시간 후에 피부 상태에서 수정 화장으로 덧바르는 모습도 추가해봤으니까요. 제품 고민하실 때 도움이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시작할게요. 오늘의 첫 번째 타자는 네이밍 레이어드 핏 쿠션입니다. 컬러는 23호를 구매를 했고요. 색상은 눈으로 봤을 때 살짝 상아빛이 도는 옐로우 컬러 같고요. 가볍긴 엄청 가벼워요, 진짜. 약간 투명하게 맑은 느낌보다는 생각보다 뽀송 매트한 느낌으로 발리고요. 컬러는 저한테는 조금 흰기가 돌면서 화사해 보이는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와, 그리고 모공이랑 그 피부 결 사이에 되게 촘촘하게 잘 발리고요. 피부 결이 되게 균일해 보이게 커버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엄청 얇게 커버되는? 그리고 저는 생각보다 얇다는 얘기가 많아서 커버력이 너무 없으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꽤 커버력 괜찮아요. 붉은기 커버 웬만한 거 다 되고 터치하면 터치할수록 커버력이 쌓이는 그런 제품이네요. 근데 이런 큼직한 왕건이들이 다 커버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되게 깔끔 매트한 타입인데 발림이 많이 뻑뻑하거나 답답한 느낌이 들진 않습니다. 정말 얇게 피부에 밀착되는 타입이고요. 진짜 컬러만 제 피부에 잘 어울렸으면 그냥 내 피부 같아 보일 정도인 것 같아요. 들뜸 현상이나 끼어 보이는 현상, 밀리는 현상이 지금까지는 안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지금 좀 피부에 자연스러운 윤광이 나거든요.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아무래도 깔끔 매트한 타입이다 보니까 이런 모공이나 흉 부분이 많이 매끄러워 보이는 그런 피부 표현은 아닌 것 같아서 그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모공 커버 해볼게요. 엄청 얇게 모공 커버 해주는 그런 타입이네요. 코의 표면이 매끄러워 보이는 그런 발림이거든요. 근데 큰 모공 구멍까지는 커버가 다 들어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이쪽이 바른 쪽, 이쪽이 안 바른 쪽. 전반적으로 제품성이 되게 좋은 제품이어서 일단은 여기 반쪽까지 발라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발라줬고요. 오늘도 마스크를 쓰고 8시간 뒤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8시간이 지났고요. 마스크를 벗어보도록 할게요. 네, 묻어남은 이 정도입니다. 마스크 묻어남은 적은 편에 속하고요. 돌출된 코와 볼 외곽 쪽의 묻어남이 다른 부위보다 많이 보이긴 해요. 그리고 피부 상태를 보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볼 부분의 화장이 처음보다는 지워진 듯한 모습이고요. 가까이에서 보면 화장이 벗겨진 부위 제외한 모공이랑 흉 부분에 끼임 현상과 갈라짐 현상이 보이는 편입니다.
근데 화장이 지워진 경계 부분이 또렷하지 않고 묻어남이 가장 많았던 코 부위도 오히려 깔끔하고 자연스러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화장이 잘 무너지는 코 옆이나 턱 부위를 봐도 지저분해 보이는 느낌이나 무너짐 현상 거의 없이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유지된 모습입니다. 8시간 후에 피부 상태에서 수정 화장으로 덧발랐을 때는 이미 끼임 현상이 있는 부분까지 다 말끔하게 개선되지는 못했지만 제형이 얇고 매끄럽게 발리는 타입이라 그런지 덧발랐을 때 피부가 두터워 보이지 않고 뭉치는 현상이 현저하게 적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발린 모습이라 수정 화장용으로 적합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타자는 오하이오후 세미매트 쿠션 파운데이션입니다. 저는 23호 베이지 컬러를 구매를 했고요. 일단 눈으로 봤을 때는 컬러가 조금 많이 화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빨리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gasps> 양을 덜어내고 발랐는데도 와, 이 안에 머금어져 있던 액이 피부에 터치하는 순간 리퀴드하게 싹 빨려요. 딱 처음에 터치하는 순간에만 촉촉하고 바르면서는 조금 뽀송하게 깔끔해지는 느낌이 있긴 하는데 일단 지금 모공이랑 흉 그리고 피부 결 사이사이 잘 발리는 느낌이고요. 커버력은 얇은 제형에 비해서 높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좀 시퍼런 푸르댕띵한 색소 침착이나 트러블들은 완벽하게 커버가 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되게 뽀송해 보이는 그런 표현인데 그 느낌이에요. 가루 파우더까지 피부에 발랐을 때 그 느낌. 근데 들뜨거나 crease 현상이 안 보여서 개인적으로 너무 신기합니다. 제형이 엄청 얇고 가볍게 피부에 속 시원하게 발려요. 아, 그런데 이런데 털 많은 부위는 살짝 좀 하얗게 끼이는 느낌이 보이긴 하네요. 다만 아쉬운 거는 저한테는 컬러가 조금 많이 밝은 편이라는 거? 그리고 커버력은 이렇게 계속 터치하면 쌓이긴 쌓이는데 이게 제형이 좀 깔끔하게 픽싱이 되는 타입이다 보니까 계속 터치하면 조금 들뜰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도 조금 건조하게 살짝 뜨거든요. 모공 커버 해볼게요. 엄청 속 시원하게 발리죠. 코 피지 알갱이가 아주 살짝 들뜨는 부위가 있긴 한데 정말 양호한 편이고요. 코 모공 커버가 진짜 잘 돼요. 여기가 바른 쪽, 여기가 안 바른 쪽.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에스티로더 더블웨어 파운데이션이 생각이 나요. 근데 조금 더 뽀송한 느낌의 쿠션 버전?
그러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발라줬고요. 되게 지금 약간 픽서 바른 듯한 꼬득꼬득한 느낌이 되게 인상적입니다. 그러면 저는 마스크 쓰고 8시간 뒤에 또 돌아오도록 할게요.
8시간이 지났고요. 마스크를 벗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가... 일단 마스크 묻어남은 이 정도인데요. 코나 볼 외곽 부분이 평범하게 묻어나온 편이에요. 그래도 8시간 테스트에 이 정도 묻어남이면 다른 제품들보다는 적은 편이라고 생각하고요. 다만 멀리서 봐도 피부 벗겨짐 현상이 또렷하게 보여서 어디가 벗겨졌는지 경계가 확실하게 보이는 편이에요. 가까이에서 보면 벗겨짐 현상, 끼임 현상, 갈라짐 현상이 같이 보이고요. 특히 코 부위에 화장 벗겨짐 현상이 잘 보이는 편입니다. 그리고 유분기는 많이 느껴지지는 않았는데 처음 발랐을 때보다 화장이 부분적으로 몽골몽골하게 녹으면서 턱 부위나 코 옆쪽에 끼임 현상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들뜸 현상 때문에 그런진 몰라도 컬러도 처음 발랐을 때보다 더 하얗게 뜨는 현상이 보였습니다. 8시간 후에 피부 상태에서 수정 화장으로 덧발랐을 때는 화장 벗겨짐 현상이 개선되는 걸 느끼긴 했지만 제형이 많이 매트하고 금방 픽싱되는 타입이어서 이미 발려진 화장 위에 수정 화장으로 덧발랐을 때 뭉치고 끼어 보이는 현상들이 보이면서 전체적으로 화장이 두터워 보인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오늘의 세 번째 쿠션은 잉가 퍼펙트 픽싱 쿠션입니다. 컬러는 뉴트럴 3호를 구매를 했습니다. 오, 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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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우. 제품이 거꾸로 놔져 있었을까? 이렇게 액을 눈으로 봤을 때는 컬러는 한 21호에서 22호 사이 정도로 많이 밝아 보여요. 오! 지금 여기 발랐는데 아니 발랐을 때 컬러가 너무 차분하게 피부에 잘 어우러져서 놀랐어요. 그리고 네오 쿠션이랑 이니스프리 노세범 쿠션처럼 엄청 깔끔하게 발리는 그런 타입이고요. 커버력이 높아요. 상당히 높아서 이렇게 터치하는 순간에 좀 붉은기라든지 피부의 전체적인 요철들이 빠르게 커버되는 모습입니다. 컬러에서 아주 살짝 회기가 느껴지는 느낌이 있긴 하지만 컬러 톤은 상당히 차분하게 나온 편이에요. 호수에 맞게. 근데 아무래도 좀 깔끔하게 발리는 타입이다 보니까 피부 결이 전체적으로 좀 많이 좋아 보인다 이런 느낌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리고 발림은 매끄럽게 발리는 타입보다 좀 꼬독꼬독하게 그냥 깔끔하게 발리는 그런 편입니다. 피부에도 가볍게 밀착되는 타입이고 이 표현이 되게 깔끔해서 내 피부같이 좀 자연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잘 뜨는 부위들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뭐 들뜸이나 끼임, 밀림, crease 현상 등이 안 보입니다. 그리고 모공 커버.
오, 모공 커버 상당히 깔끔하게 되는 편이네요. 이런 왕모공까지 다 커버가 되진 않았지만 전체적으로 블랙헤드의 거뭇거뭇한 것들이 되게 깔끔하게 커버가 됐어요. 근데 코 옆이나 이런 앞쪽 부분에 들뜸 현상이 아주 살짝 보이기는 합니다. 그러면 나머지 반쪽도 발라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발라줬고요. 마스크 쓰고 8시간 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8시간이 지났고요. 마스크를 벗어볼게요. 네, 묻어남은 이 정도인데요. 정말 적게 묻어나온 편이에요. 잠깐 썼다가 벗은 것처럼 코 부위만 살짝 묻어나온 게 보이고 외곽 쪽은 묻어난 게 거의 안 보이는 편입니다. 다만 피부를 보면 볼 전체적으로 화장이 지워진 부위들이 티가 잘 나는 편이에요. 그리고 가까이에서 보면 화장이 녹고 뭉치면서 모공이 도드라져 보이는 현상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crease 현상, 끼임 현상이 보였고요. 마스크의 묻어남은 가장 적었지만 이렇게 코 부위의 벗겨짐 현상은 또렷하게 보이는 편이에요. 그리고 지속력에서 화장이 무너지는 현상을 많이 느끼지는 못했는데 끼임 현상 때문에 모공이 도드라져 보이는 현상과 피부 표면이 하얗게 떠보이는 들뜸 현상을 느꼈습니다. 8시간 후에 피부 상태에서 수정 화장으로 덧발랐을 때는 전체적으로 블렌딩이 잘 되면서 깔끔하게 발린다는 느낌을 받긴 했지만 이미 끼임 현상과 들뜸 현상이 느껴지는 부분들은 매끄럽게 표현이 되지 못하고 모공이 드러난 채로 그 위에 발리거나 뭉쳐서 끼어 보이는 현상들이 보이기는 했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 핫한 신상 쿠션 3가지 쿠션 1일 1 리뷰를 마쳤는데요. 피부 표현, 발림, 지속력 테스트랑 마스크 벗겨짐까지 본 후기로는 3가지 쿠션 중에 네이밍 레이어드 핏 쿠션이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또 댓글로 리뷰 궁금한 제품들 적어주시면 제가 3가지 제품들 모아가지고 빠르게 리뷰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번에 더 유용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